에이비씨디의 둘레를 구해봅시다. 자, 요 길이를 하나를 우리는 요 길이를 A라고 놔볼게요. 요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놔보면 요 넓이가 이십이라고 하니까 A제곱이 A제곱이 이십이라는 거죠. 정사각형이죠. A가 돼서 A 곱하기 A가 이십이죠. 자, 그럼 여기는 우리가 이가 되고요. 여기는 이가 되고 여기는 B라고 해봅시다. 여기는 B라고 해봅시다. 자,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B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은 A제곱이죠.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죠. 자, B제곱이 B제곱 플러스 사는 A제곱이 얼마였습니까? 넓이가 이십이었죠. 이십이에요. 자, 그럼 B제곱은 십육이 돼서 B는 사가 되겠습니다. 요 길이는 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변의 길이는 이 더하기 사니까 육이죠. 어, 그러니까 에이비씨디의 둘레의 길이는 육, 사, 이십사. 둘레는 이십사가 되겠습니다.